봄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봄이 왔나 봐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직
네.
요쪽 이게 노란 머리 한국인들이.
그러니까.
네.
Hello.
아, hi. <laughs> 네.
저쪽에 인사한 건데. 우리가 자, 편히 앉으시고.
저 바비 인형들 같다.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와, 진짜. 근데 의외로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해요. 가만 보면. 아는 것 같은데.
원래 긴장을 안 하는데 여기가 약간 약간 그런 느낌.
터가 안 좋아요? 안 맞나 봐.
물 한 잔 먹을래?
아, 네네. 네, 저.
저 손가락 하나 딱 들고 까줘야 되나 봐.
아,
뇌물이라서. 요것만 드셔요.
아, 진짜 박하네, 박해.
고마워요.
무슨, 예? 식염수도 아니고 렌즈통인 줄.
자, 입 안 댔어요. 이분은 누군지 아세요?
네.
난 잘 알지.
저희 옛날에 회사에 외국을 약간 담당하셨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A&R 음반
예.
아, 그랬구나.
기획팀, 음반 그 직원으로 있었어요.
누나 YG에도 있었구나. 그러면 저기 있는 아저씨는
누군지 아세요?
많이 뵀어요.
어디서 많이 봤죠?
테레비.
거짓말하는, 많이 본 거는 거짓말이야. <laughs>
아, 테레비.
아니요, 봤을 수 있어.
어디서?
테레비.
테레비. 어머, 옛날 사람 테레비.
아, 아니에요?
나도 테레비라고 그래요.
TV, TV.
네네네. 저는 배순탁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배순탁이라고
네.
네.
굉장히 유명한 어떤 그 악플러예요.
네.
굉장히 굉장히.
아, 나 진짜 어이가.
아, 저 좀 잘 부탁드려요.
아니, 제가 뭐.
아니, 선풀을.
아니.
그래. 형, 선풀 달기 운동 좀 참여해요.
네, 요번에 그 칼람에, 칼람에 2NE1 그 크러쉬 썼다니까요.
칼람. 음반 평론가예요. 음악
크러쉬
예.
평론가.
앨범.
아, 맞아, 맞아. 네.
이제 알겠어요?
본 것 같아.
예, 얼마 전에 썼어. 얼마 전에 써서 지금 조회수 장난 아니야.
아, 한 번밖에 없어요?
조회수 장난 아니야.
한 번밖에 안 쓰셨냐고.
한 번밖에 없어요?
그렇게 명반인데, 많은데.
곧또 한번 하나 쓸까요? 곧또 한번 하나 쓸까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시는
<laughs>
이런 식으로 쓴다니까, 일을.
거였어요? 아,
자, 아니, 이따가 뭐 크러쉬 앨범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이 봄이라는 노래가 이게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될까요?
응. 응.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듯 좌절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AI처럼 답변을 해주시는데
아, 왜냐면 곡 소개를 제가 이제 리더가 아니지 않습니까? 투애니원에서. 그래서 제가 항상 곡 소개를 제가 안 해왔었어요.
낯설구나.
솔로가 되고 나서 약간 되게 낯설고요.
아, 혼자 해야 될 게 많구나.
네.
그래요. 이게 약간 중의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봄이 왔다 이런 것도 있고 나 박봄이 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는 거잖아요.
네.
Flex 하신 거지. 이 노래 발표되자마자 위엄을 또 토해 주셨어요. 5대 음원 차트에서 싹 1위를 했죠.
네.
기뻤죠?
와.
굉장히 기뻤죠.
그죠. 왜냐면 사실상 첫 솔로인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아까 보니까는 우리 산다라박 씨 목소리가 있더라고요.
네.
너란 추억은 다시 let me down. 언제 오랬냐는 듯 make me laugh.
피처링은 어떻게 먼저 부탁을?
네, 제가 먼저 피처링을 부탁을 했고요.
우리 산다라박 씨랑 우리 봄박 씨가 굉장한 또 친분을 유지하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지금 너무 긴장을 해서.
아, 이제 긴장이 좀 풀렸어요.
야, 풀렸어요.
풀렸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 좋아.
자, 그럼 긴장 풀렸으니까 우리 박봄 플레이리스트의 주제가 뭘까요?
제가 준비한 플레이리스트는 다시
다시 봄.
아, 다시 봄.
봄입니다.
봄으로 시작해서 봄으로 끝나는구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네.
지금은 몸도 마음도 추운 겨울일 수 있지만 이 시기가 지나면요, 다시 봄이, 따뜻한 봄이 돌아온다는 기대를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아, 나는 중간에 다시 돌아온다는 멈추길래 <laughs> 다시 돌아온다는 약간
아, 저 바보처럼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런 바보라니 내가 야 이게 바보라.
아니, 지금 말할 때 다시 돌아온다는 이렇게
잘하네 개인기. 내가 맨날 그러는데.
저 좀 약간 그래 보여도 그렇게
아니 애니메이션을 안 보는구나.
저 좀 요번에 여기 왔을 때 이미지를 하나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박타락봄.
타락봄 어떻게?
타락봄.
네. 저 그러면 막 또 타락봄 이런.
바꿔봐요.
타락봄 어떻게?
타락봄.
네. 저 그러면 막 또 타락봄 이런. 이러면 혼나죠?
안 혼나지.
안 혼나, 안 혼나.
타락 야.
이것만 찍어서 막 기사 나오는데.
아, 아니야 내 바지 봐. 나 완전 시스루예요.
아, 나 진짜 하지 마.
이 정도 슬리퍼 신고 이 정도는 돼야지.
어머, 나보다 이뻐. 어떡해?
더신 이 정도
아니, 정말 지금 예뻐져, 예뻐.
나보다 이뻐. 몸매도 이뻐. 얼굴도 눈도 크고 막.
정말 에이, 그건 타락도 아니죠. 이거 왜 하고 나서 미안해하고 약간 아이고 죄송해요 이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좋아요? 괜찮아요?
근데 본인이 그런 이미지가 부담이 되는구나.
그러면은 왜냐 너무 순수하고 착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저 이런 일을 하잖아요? 뭐라도 하잖아요? 그럼 너무 이렇게 관심이 너무 감사한데 좋은 관심일 때는 좋은데 나쁜 관심일 때 너무 커가지고.
그거 당연하죠.
그럼.
맞아요.
그런 거 오늘은 전혀 신경 쓰지 마요.
아, 네, 그럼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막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그런 악플 이런 거는 진짜 우리 순탁이 형 말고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악플을 다는 심리를 제가 좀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설명을 하자면 악플을 다는 사람들의 가장 주요한 이유는 내 자신이 싫어서예요.
네.
이거 진짜 철학적인 얘기다.
네.
맞아.
악플을 다는 이유는 그 악플을 다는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고 있으면 절대 악플 안
맞아. 맞아,
이거
달아요.
맞아.
철학적인 얘기다. 좋은 얘기다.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거든.
나 자신과 내 주변의 상황과 이런 것들이 만족스러우면 절대 악플을 달 이유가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불쌍한 거예요.
그건 진짜 만고의 진리야. 근데
그러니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
그 말은 즉슨 형은 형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한다는 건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예.
<laughs> 자, 우리 음악 취향 MC를 우리 처음에 이제 골라야 되는데 박봄 씨가 봤을 때 배순탁, 김이나, 김희철 이렇게 셋 중에 호칭 다 띄고 뭐 선배 이런 거 띄고 가장 첫인상으로서 그리고 지금 짧게 토크한 걸로서 가장 힘이 되는 본인만의 취향 MC는 하나, 둘, 셋.
첫인상.
반말해요? 반말하는 거예요?
반말, 반말.
희철아, 희철아.
아니, 아니 그냥. <laughs>
왜요?
받아줘라. 희철아, 받아줘라.
왜요?
받아줘라.
그렇게 해도 돼요?
진짜. 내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
응.
뭔지 모르겠는데 아니 뭔가 저보다 더 이쁘시지만 그 약간
참 좋아해.
입 쓰레기죠. <laughs>
아니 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아, 이런 걸 배워.
타락봄으로 좀 거듭나고.
타락봄 되려면. 근데 오해인 게 김희철 씨도 정작 안 타락했다는 게 함정이에요.
자, 자, 자.
그러니까 안 타락하고도 저렇게 재밌고 유쾌할 수 있어요, 봄 씨.
네.
그러니까 김희철 씨를 오늘 많이 이렇게 옆을 보면서 어떤 에너지인지 진짜 체험 좀 한번 해봐봐요. 명약이에요. 여기 긴장한 아티스트의 명약 김희철 선생이라고.
그러니까 진짜 완전 갈 때는 진짜 막 녹아 내리면서 갈걸요. 긴장 싹 풀어져서 진짜로.
맞아. 뒤통수 치면서 가고 막 그래요. 그 새까만 후배들이.
막 하면서 야 희철아 수고했다. 빡!
<laughs>
야식! 어이 새끼야! 이러면서 가니까.
자, 일단 우리 다 진정을 하고 박봄 씨의 다시 봄 두 번째 트랙의 녹음을 시작해볼 시간인데 두 번째로 녹음할 트랙은 어떤 곡이에요?
네.
뭐 힌트라도.
아, 이거 그거네. 아,
뭐 남 노래 얘기하듯이 어떤 거예요?
아, 겨울이 되면 이날을 기다려.
어떤 거?
겨울이 되면 이날을 기다려.
첫눈?
네, 첫눈.
응.
첫눈.
네, 첫눈.
그 노래예요?
정말 겨울이 왔네요. 추운 겨울이 내게 오면 설렌 어린아이처럼 첫눈을 기다려요.
근데 이 노래는 아까 처음에 불러주셨던 노래는 피처링이었다면 이번 곡은 듀엣곡이에요, 그죠?
네. 네, 듀엣이에요. 같이 반반씩 불렀어요.
이번 곡도 그럼 먼저 제안을 했어요. 같이 부르자.
네.
근데 산다라가 요번에 저 녹음 그 음원 발표되기 전에 저희 작업실에 와서 먼저 들려줬어요.
네. 네네.
오.
그래서 처음 노래가 탁 나오는 다라 파트가 나오는데 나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목소리가 되게 내가 알았던 산다라 목소리가 아니더라고.
그쵸. 많이 늘었어요.
그죠, 그죠?
네네.
친구 보컬 녹음할 때 듀엣으로서 좀 부담감도 있었고 한데 그래서 더 노력을 한 것 같더라고요.
보컬 레슨도 받고 뭐 항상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맞아. 완전 범생이 스타일이지.
네.
아, 대단하다.
네, 그래서 그 원곡을 나중에 혹시 들어보시면은 어? 산다라박 이렇게 목소리가 좋았나? 그런 느낌도 있어. 둘이 밸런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혹시 다른 멤버분들과도 연락을 주고받나요?
네.
오.
음악에 대해서도 그러면은 신곡 나오면은 이렇게 뭐
얘기를 해주고?
네.
감상평.
네, 그러기도 하고요. 저 솔로로 나올 때 씨엘 양이 곡을 너무 잘 써가지고 제가 달라고 부탁을 한 적도 있고.
아. 오?
아직 안 줬어요?
네.
서운하네. 씨엘 서운하니까 빨리 한마디 해줘요.
아니요, 서운하지 않다.
영상 편지 보내요.
왜 안 좋니?
다음에 해줘. 본인 그거 하느라고, 본인 때문에
아, 그래서 못 줬구나.
아, 본인 앨범도 나왔잖아.
바빠가지고, 네.
아니 씨엘 씨, 아니 씨엘 씨, 아니 박봄 씨 그 노래 만들어 놓은 거 안 주실 거면 저 주시면 안 돼요?
계획을 하는지 몰랐어.
제발요.
안 돼, 제 거예요.
씨엘 씨, 니꺼 내 거가 어딨어? 저 좀 주세요.
반반씩 주세요. 1절은 김희철 주고 2절은 봄씨 주는 걸로 하고요.
반반 해가지고 오늘의 키워드니까.
아니 근데 여기까지 이제 음악당에서의 박봄 씨를 보신 분만 해도 만약에 2NE1 때 봄 씨를 개인적으로 파지 않았다라면 박봄이 저런 캐릭터인가 하실 수도 있을 만큼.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아니, 왜냐면 저는 사실 2NE1이라는 그룹을 그리고 박봄 씨를 이제 음악으로만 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2NE1이라는 그룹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가수나 예술가들은 약간 기분 좋은 거만함이 있을 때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도.
아,
이런 것들을 대중에게 보여줬을 때 매력적인데 저는 2NE1한테서 그런 걸 느꼈거든요. 되게 좀.
Come back home. Can you come back home? 내가 movie and nobody wants to love me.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근데 이렇게 또 나오셔서는 너무 지금 막 샤이하게 하시니까 이게 간극이 확실히 재밌네요.
그게 박봄, 어마어마한 박봄 팬덤의 힘이었어요.
매력이지.
갭차라고 해가지고.
네.
거만함이 있어야 되고 당연히.
음악도 컨셉이 다 그랬잖아요.
왜냐면 내가 제일 잘 나갈 부르는데 내가 제일 잘 나가 이렇게 부르면은 가사가 그게
이렇게. 바로 지금 는 것 같습니다만.
네.
이 무대에서는 또 그 연기를 또 확실하게 한 거고 또 내려와서는 또 원래 본인 성격대로 아주 그냥 아이처럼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트랙 첫눈 한번 가볼게요.
그렇죠. 연기를 잘한 거죠.
네.
자.